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뿅감입니다. 4월 3일 점검 후 종료 이벤트 어떤 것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간제 컬렉션이 종료되는데요. 총 4종에 27개가 종료됩니다. 네, 첫 번째, 어느 용사의 비법서 불굴의 의지를 지닌 이벤트 컬렉션이 종료됩니다. 네, 총 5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전부 다 하셨다면 물방 7, 마방 6씩 증가했던 컬렉션 효과가 종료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시련의 탑 정복자 컬렉션이 종료됩니다. 총 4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전부 다 하셨다면 PVE 마방 3, PVE 데미지 2, PVE 물방 2, PVE 명중 1, 경험치 보너스 5%, 회피 플러스 2씩 증가했던 컬렉션 효과가 종료됩니다. 세 번째는요, 아덴 총력전 고급 증표 컬렉션이 종료됩니다. 패키지 구매를 통해 할 수 있었던 이벤트 컬렉션으로 총 4개로 구성되어 있으며 4개를 다 하셨다면 PVE 물방 10, PVE 마방 10, PVE 명중 10, PVE 데미지 10, PVE 마증 5, 경험치 보너스 20%씩 증가했던 컬렉션이 종료됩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입니다. 아덴 총력전 기념 증표 컬렉션이 종료됩니다. 총 14개로 구성되어 있고요. 14개를 다 하셨다면 마방 3, 최대 HP 400, 명중 2, 데미지 2, 마증 1, 물약 회복량 2, 물약 회복률 2%, 이속 2%, 확률 마법 회피력 2, 공속 2%, 물방 2, PVE 물방 1, PVP 물방 1, 치명타 1%, 치명타 무시 1%, 리덕션 1, 리덕 무시 1, 스턴 적중 2%, 스턴 내성 2%, 경험치 보너스 10%씩 증가했던 컬렉션 효과가 종료됩니다. 네, 이번 주는 요렇게 4종의 27개의 컬렉션이 종료됩니다. 네, 컬렉션 패키지까지 구매하셨던 분들이라면 생각보다 많은 스펙 다운이 예상되니깐요. 점검 후에 꼭 확인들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아덴 용사 훈련소 관련 이벤트가 종료됩니다. 대표적으로 49일 출석 체크, 훈련병의 두루마리, 아덴 영웅의 증표, 아덴 용사 훈련소 제작, 용사의 탈리스만, 네, 그 밖에 관련 이벤트가 종료됩니다. 1번의 기간제 컬렉션을 제외하고도 여기서도 스펙 다운이 예상되네요. 탈리스만과 영웅의 증표 등등. 세 번째, 알리사의 악몽상자 이벤트가 종료됩니다. 영방비 조각, 엘릭서 조각, 네, 요런 핵심적인 아이템들 많이 획득하셨길 바라겠습니다. 네 번째, 클래스 체인지가 종료됩니다. 수라 리부트와 함께 진행된 클래스 체인지, 다음에는 마법사 군주도 포함시켜 주길 바라겠습니다. 다섯 번째, 아슈르의 미션 추첨 1주차가 종료됩니다. 여섯 번째, 컬렉션 아이템 제작이 종료됩니다. 어느 용사의 비법서, 거침없이 질주하는 이벤트 컬렉션이고요. 제작 재료는 요정숲의 아이템 제작 재료이며 주요 컬렉션 효과는 최대 HP, 이속, 공속입니다. 일곱 번째, 이프리트의 유물상자 제작 1주차가 종료됩니다. 네, 오늘은 요렇게 7종의 종료되는 이벤트를 함께 확인해 보았는데요. 혹시라도 제가 놓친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공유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항상 점검 전날 인벤토리 확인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